네, 오늘 굉장히 긴장될 거예요. 무대에서는 멋진 모습을 많이 보여왔지만 배우로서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진우 씨, 네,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포즈 혹시 있을까요? 그렇죠. 네. 아, 볼하트를 넘겨 지금 귀하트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너무나 또 새로운 하트인데요. 정면 한 2초, 3초씩 좀 머물러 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른쪽 끝입니다. 그리고 왼쪽 끝도 봐주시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포즈 하나만 더 바꿔볼까요? <laughs> 좋습니다. 네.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이진우 배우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요. 전직 음악, 네. 윤상현 씨 오늘 왕자님처럼 입고 오셨는데 너무 멋진데요? 약간 오스카 느낌도 나는데요. <laughs> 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윤상현 씨 조금 전에 진우 씨 하는 거 보셨죠? 요즘은 또 이 하트들을 많이 하시는데 준비해 오셨죠? 네. 볼하트, 귀하트로. 오른쪽, 정면, 왼쪽. 거기에서 이제 조금 더 올리면 곰돌이 하트. 곰돌이 하트. 네. 그렇죠. 왼쪽 끝, 정면, 오른쪽 끝도 골고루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멋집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요. 바다처럼 위태로운, 려운 씨 멋집니다. 네, 시선 자연스럽게. 네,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포즈를 좀 바꿔서 정면 다시 한번 봐주세요. 손하트 좋습니다. 귀하트들. 귀하트로 왠지 통일된 느낌 좋은데요. 네. 려운 씨, 네, 왼쪽 끝. 그리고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 오른쪽.
네, 려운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배우 세 분 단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윤상현 씨와 이진우 배우, 네, 함께 모셔서 세 분. 자, 여기가 지금 중앙 지점이어서 네, 세 분 좀 가까이 서주시고요. 좋습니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세 분의 그림체가 비슷하지 않아요, 기자님들? 너무 좋은데요. 네. 정면, 그리고 시선 오른쪽입니다. 제가 있는 쪽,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왼쪽 끝쪽. 네, 좋습니다. 귀하트 좋아요. 그리고 그 상태로 정면. 예, 하트로 정면 가볼게요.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그 상태로. 오늘 기자님들이 넓게 정말 많이 와주셔서, 자, 세 분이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이게 close 하트도 가볼까요? 네, 좋아요. 네. <laughs> 자, 정면 봐주시고요. 시선 오른쪽입니다. 그리고 시선 왼쪽. 자, 지금 나미브 사막과 해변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저희가 또 배경화면이 또 있습니다. 바꿨습니다. 자, 정면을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늘 12월 23일 밤 10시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지니TV 오리지널 드라마 나미브의 세 분의 주역분들입니다. 정면, 오른쪽, 그리고 왼쪽 끝. 세 분 볼콕도 한번 가볼까요? 볼콕? 네. 윤상현 씨 많은 것들이 바뀌었죠? 네. 정면 아래쪽, 오른쪽, 그리고 왼쪽 끝. 그리고 우리 려운 씨랑 진우 씨가 윤상현 씨한테 하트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볼로? 그렇죠. 좋은데요? 네. 오른쪽 시선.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 시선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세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강민구 감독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우분들의 박수를 받으며. 자, 네 분 조금만 가까이 서셔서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오른쪽입니다. 손이 조금 허전하시죠? 손인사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시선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 제가 나미브를 외쳐 파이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미브 화이팅! 좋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해주신 네 분 무대 아래쪽으로 잠시 모실게요. 자.